주걱턱이라고 하면은 제일 큰 특징이 아래턱이 큰 것을 의미합니다. 그 첫 번째 특징은 여기서 이렇게 보면 알, 알겠지만 아래턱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돌출된 경우를 주걱턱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 특징은 얼굴의 중앙 부분이 평균보다 약간 들어가 있는, 꺼져 보이는 이런 얼굴을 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주걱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어, 영어권 국가에서는 접시 모양 얼굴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런 문제가 있는 아이들을 데리고 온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게, 주걱턱이 이렇게 되는 원인은 어떤 게 있느냐, 왜 이렇게 되었느냐, 그리고 우리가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없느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십니다. 첫 번째 원인을 생각을 해보면은 제일 큰 원인은 타고난 특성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유전적인 특성이죠. 유전적인 특성은 당연히 이제 부모님께 이제 받는 거고요. 대부분의 경우는 부모님이나 또는 먼 친지까지 이렇게 찾아보면은 비슷한 얼굴형을 가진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또 물어보시는 경우가, 우리는 친척까지 이렇게 다 합쳐봐도 주걱턱 모양을 가진 사람이 없는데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즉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났지만 어머니, 아버지, 다른 친지들은 그 유전자가 이제 발현이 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 아이에게는 그 시기에 와서 발현이 된 거고요. 다른 친지들이나 부모님은 다행히 그 유전자가 발현이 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걱턱이 되는 가장 큰 원인은 유전적인 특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제일 큰 원인이긴 하지만 이 원인을 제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치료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중요한 원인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고칠 수 있는 원인은 어떤 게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환경적인 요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혀를 어떻게 두느냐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보통은 혀가 정상적이라고 보면은 여기서 본 이 하늘색 선처럼 입천장에 있어야 되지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혀를 이렇게 아래, 아랫니 또는 아래턱 쪽에 이렇게 대고 있으면 점점 점점 아랫니나 이제 턱이 조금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이제 입으로 숨을 쉬는 구호흡이 또 원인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구호흡은 습관일 수도 있지만 비염이나 편도 비대 같은 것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비염이나 편도 비대가 있다면 적절한 치료를 받아서 구호흡을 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치아가 반대로 물려서 아래턱을 내밀게 되는 습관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턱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이가 반대로 이렇게 나와서 정상적으로 물게 되면은 이가 잘 물리지가 않기 때문에 아래턱을 내밀면서 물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자기가 타고난 그 턱의 크기보다 더 커지게 하는 그런 자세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간단한 교정치료를 통해서 개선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제가 생각하는 요즘 아이들한테 좀 자주 발견되는 문제인데요. 턱을 이렇게 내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핸드폰을 본다든지 아니면 공부를 한다든지 할 때 바른 자세를 갖지 못하고 턱을 내미는 자세를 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는데요. 그렇게 해보면 턱이 어떻게 되냐면은 턱이 약간 앞으로 빠지게 됩니다. 앞으로 빠지면은 어, 턱의 주변 환경이 턱을 더 자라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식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만약에 그 사람의 주걱턱에 약간의 그런 요소를 조금 갖고 있다고 하면은 이런 자세가 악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가 있겠죠.